이 일이 겨울에 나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이는 그 날들은 환난의 날이 되겠음이라. 하나님의 창조하신 창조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는 말씀을 마태복음이라고 잘못 말씀을 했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로 정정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들은 생물로 번성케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다섯째 날입니다. 큰 빛이 속사람에게 비치어서 자리 잡게 된 뒤에 그 사람이 그 빛을 받으면 그때 사람은 비로소 생명 있는 삶을 시작합니다. 태양의 에너지를 받아서 모든 만물이 살아가듯이 우리 사람은 모든 선과 진리가 주님께로만 오는 것을 주님께서 행하시는 것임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참 생명을 받는 것입니다. 물고기는 외적인 그 사람에 속한 기억지의 지식들이라고 하고요. 새들은 속사람에 속하는 합리적인 사상, 생각들을 말합니다. 열매 맺는다는 뜻은 사랑에 속한 것이고 번성한다는 뜻은 믿음에 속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믿음에 의하여 주님의 생명을 얻었고 그 생명은 많은 열매를 맺어서 주님의 축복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땅과 같아서 그 속에 믿음의 지식이 뿌려지지 않고서는 선에 속한 어떠한 것도 생산할 수가 없습니다. 이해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말씀을 듣는 것을 담당합니다. 이해에 속하는 것은 물이 내놓은 기는 것, 광활한 공간의 새들입니다. 의지, 행함은 말씀을 듣고 행동하게 하는 것은 의지 쪽이 담당을 합니다. 의지에 속하는 것은 땅이 생산하는 생물, 살아 움직이는 것, 짐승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짐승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해를 주는 악한 짐승은 곰, 늑대, 이리라고 하는 양의 탈을 쓰고 활동하는 사람 안에 있는 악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선하고 유순한 짐승은 양, 암송아지 등등이 있는데 선하고 온화한 성품을 지니고 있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낮은 수준의 동물은 육체에 더 가까운 생활을 하고 탐욕과 쾌락을 좋아하기 때문에 땅의 야생 동물로 비유합니다. 이십사 절은 살아서 움직이는 것부터 짐승으로 그리고 땅의 야생 동물들을 순서대로 내놓는 데 비해서 이십오 절은 땅의 야생 동물에서 짐승의 순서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사람의 중생 과정이 외적 인간으로부터 시작되어 내적 인간으로 진행됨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 상태에 이른 사람은 참되고 선한 것에 쓰임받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이루어 놓은 것들은 살아서 움직이는 바다의 고기, 하늘의 새들이라고 불리웁니다. 이런 상태가 다섯째 날에 이런 것입니다.